여러분, 원더풀 라이프 구독, 좋아요 꼭 파이팅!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는 조기 진단을 통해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운 세상, 씨젠, 자연과 사람이 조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기업 태림페이퍼 공동 제공입니다. 뭐 현미 선생님도 저희 원더풀 라이프에 나오셨어요.
아, 음, 저런.
돌아가시기 전에 저희 나오셔가지고 재밌는 얘기도 정말 많이 해주시고, 아, 그렇게 갑자기 가신 게 참 안타까운데 그래도 이모의 영향을 안 받았다고 할 수 없겠죠, 그죠? 뭐 집안에 그렇게 노래하는 스타가 계셨으니까.
그렇죠. 저는 이제 뭐냐면 이제 이모 집에 놀러 오잖아요.
음, 음,
방학 때 이제 올라오면 그 이모의 그 드레스 룸 이렇게 해서 가서 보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액세서리 그런 집이 그 안방에 가면 이모 그 서랍 열면 막 너무 화려한 뭐 화려한 그런 것들, 그게 남 같지 않고 그냥 그거 보면 마음이 설렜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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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귀걸이, 목걸이, 뭐, 어, 어, 어. 그렇겠다. 어, 어.
어, 또 설레고 나는 나는 나도 이렇게 가수가 될 거야.
음, 음.
전 솔직히 꿈을 이룬 거예요.
그러네.
예, 그래서 행복해요 저는.
예. 그러시네.
예.
그렇게 이제 어릴 적에 노래 잘하는 아이로 동네방네 소문이 나시고, 고등학교 가서는 이제 기타, 기타까지 치면서 노래도 부르시고, 그때 대학가요제를 안 나갈 수가 없었겠네.
음. 선생, 네. 그래서 뭐, 예.
<laughs>
아, 그때 그 정, 그때 뭐야, 그, 저, 작은 구슬 모래알이 그랬던 그 금상 받은 친구 있어요.
아,
근데 그 여자를 이렇게 노래하는 거 보면서 어, 쟤보단 내가 더 잘할 것 같다.
아, 아, 아.
근데 나랑 친구가 됐지만 지금 외국에서 살지만 갑자기 이제 이름 생각 안 날 때 있는 거 알, 그 이해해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 나이 되면 이름 잘 생각 안 나요.
예, 예, 너 그냥 그냥 알죠? 그냥 눈만 맞춰도 어, 그렇죠.
<laughs> 그럼, 그럼.
그, 그 친구를 보면서 아, 난 쟤보다 노래 잘할 것 같은데? 그래서 가서 노래를 해서 아, 나 거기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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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나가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서 멋있을 것 같았어요.
어.
근데 음,
그때 대학은 이제 처음에 단대 그 음악교육과인가 거기 입학하시고 졸업은 국문과로 하신 것 같은데.
맞았어요. 네.
예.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또 저 교수님 계셨는데 그냥 그, 음, 어, 오셔가지고 저한테 부르는 거예요.
음, 예, 음,
나 앞으로 한 번만 그런 데 더 나가면 방송 같은 데 나가면 여기서 음대에서 잘릴 줄 알라고.
음, 음, 음. 오, 조금, 조금 고지식하신,
그냥 예, 바, 그러니까 클래식 음악이 너무 훌륭하고 이런 게 뭐 옛날에 막 딴따라라고 그랬 가요를 좀 그렇게 경, 경히 여기셔서 저는 그게 또 화가 났어요.
음, 음, 가요를 조금 이제 우습게 여기는, <laughs> 어, 아, 어, 음,
아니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이 그분이 저렇게 저렇게 말씀하실까?
음,
음악은 다 누구에게나 공감을 주고 사랑을 주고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 주는 게 음악인데 음악을 어떻게 고급스럽고 저급스럽고 이걸 나누지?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내가 저런 분한테 뭘 배워야 되지?
음, 음.
그때는 막 좀 그랬어요.
그래서 국문과로 전과하셨구나.
그래서 그래서 또 저, 국문과를 찾아갔어요.
어,
교수님을 찾아가서 그러니까 제가 어 우리 다 학교를 빛내신 분이 오셨구만 이렇게 말씀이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서 왔는데 전 저기 그렇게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솔직히 어, 음악을 잘해서 그렇지만 원래 공부를 잘했어요, 선생님.
음,
그러면서 저 교수님 그러니까 받아주실 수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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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그때는 괜찮았어요. 오 좋지.
어, 음,
어, 그, 그 음대에서 그렇게 얘기해? 그래서 그건 좀 아니네.
음, 음,
그래서 어우, 용기 있고 좋으네. 우리 국문과에서 받아주겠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국문과를 했습니다.
그러셨구나. 아, 그런 또 사연이 있었구나.
사연이 있었어요.
네.
네.
어쨌든 이제 대학가요, 아,
<laughs> 너무 편하다 보니까 막 말까지 막 교수님 얘기도 말 이름까지 하고 이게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칠십칠 년도에 그 대학가요제를 보실 때가 대학생이었어요?
네, 일 학년 때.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때 이제 대학가요제를 딱 보고, 그때 샌드페이블즈가 대상을 탔고, 어.
네네, 너무 멋있었어요.
아, 그걸 보면서 정말 내가 나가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아마 굳어지셨을 것 같고.
예, 그리고 그, 그걸 때 가수가 됐다고 했다는 생각은 아니고 대학 졸업하고 이제 가수가 되겠다 생각했는데 그게 나왔는데 보니까 와, 대학교 오니까 이런 멋있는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생겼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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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는 내가 나가 보겠다.
그렇지.
그런 마음이지.
어,
이제 그게 나중에 이제 막 커지면서 이제 마지막 이제 후배들은 이제 아, 대학가에서 나가서 자기한테 가수 되겠다 이렇게 추, 등용문이 된 거지.
음, 그랬죠. 어. 그 당시에는 이제, 그렇죠.
일 회, 이 회 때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회 대학가요제에 나오셔서 그때 누구누구 출전했었죠? 이 회 때?
그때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들은 심수봉 씨, 수봉이 언니, 그리고 배철수 오빠, 배철수 형, 그리고 그다음에 임백천 씨, 예.
음, 그때 그 사람. 음, 어, 어, 어.
백- 임백천 씨는 아마 상은 못 탔을 거예요, 그때.
네, 못 탔어요. 근데 그, 맞아요.
듀엣으로 나왔었죠. 맞아.
고 그러니까 그, 그 저기 저 고영수 씨 동생.
맞아.
네, 같이 듀엣으로 내 마음을 하나요.
동생이랑 듀엣으로 나왔었고. 그러고 이제, 어,
네. 와, 완전 너무 좋아. 서로 다 아니까 너무 좋아.
그때 대상은 누구였어요?
그때 밀려오는 파도 소리에 그, 그 부산대학교.
아, 그 노래구나. 음, 음,
음, 밀려오는 저 파도 소리에.
음, 그 노래가 대상이었고.
아, 대단했어요, 그때. 저 그 에피소드 많아요, 거- 그날 대학교에서.
아, 그때 돌고 돌아가는 길도 정말 저는 그때 그 느낌이 와, 노래 정말 시원하게 잘 부른다 이런 <laughs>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때는 자작곡이나 이제 새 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모한테 저 대학까지 나오고 싶은데 저기 뭐 이모한테 도와달라는 건 아니고 혹시 아시는 작곡가 있으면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예, 어, 어, 어,
그 얘기는 했더니 이모가 그 김준 씨라고 있어요.
어. 네, 예.
알죠? 김준.
가수 김준, 재즈 하시는, 어, 어, 음.
네네네. 그, 네시 네시 어, 원래 그, 그 김준 씨가 하시는 그, 그 네네 그런 데가 있었어요.
재즈바 같은 게 있었죠. 어, 어.
거기 가면 그 김준 아저씨를 소개해줘가지고 김준 씨가 동생이었던 그 김욱 씨라고 그럼 친 그건 잘 모르겠지만 그 내가 내가 진짜 잘 아는 애인데 작곡도 잘하고 굉장히 그 유명한 사람이 있으니까 그 친구를 한번 찾아보라 그러더라고 찾아가라 그러더라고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홍대에 가, 입고 가서 우기 형을 만나가지고 제가 이제 그렇게 하겠다니까 그 형이 곡을 많이 써놨어요. 그래서 그 돌고 돌아가는 길이 또 님 그림자도 그 오빠고 네 지금은 이제 하늘나라 가셨는데 어, 와이프도 언니도 잘 알고 막
그게 돌고 돌아가는 길이? 아, 아. 아, 그때 님 그림자도, 어, 아, 어. 근데 잠깐 그 돌고 돌아가는 길이 그때 모습이 선해요.
예.
그때 긴 생머리였어요, 노사연 씨가. 그죠?
그냥 긴 생머리라는 걸 왜 제가 머리를 안 자르냐면 저는 여자가 남자가 아니라는 걸 알리, <laughs> 알리려고 평생 그냥 길었어요.
아니, 근데 그 긴 생머리를 하고, 어, 그 돌고 돌아가는 길을 그 후반부에 그 굉장히 하이로 올라가잖아요.
예,
거의 열창을 하는데 무슨 브라운관이 깨지는 거야.
맞아요. 처음 처음 때 다 놀랬어요 그때.
어,
그리고 그 막 뭐 그때 이후에 이제 고- 뭐 공개 방송 그 라디오 같은 거 가면은 게이지가 공개 방송에서 할 수 있는 라디오에서 가질 수 있는 그 게이지가 그 예, 그 기사님이 그냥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
어, 어.
제가 산나마는 마이크에서 떨어지라고 그러고 막 그때 너무 놀라셨던 것들이 기억나고 어 저렇게 화통 삶아 먹은 사람이 있나 막 이러면서 기계 고장 날까 봐 막 걱정했던 그때도 라디오 다 열악하잖아요.
마이크에도 좀 떨어지는.
이제 밖으로 나갔을 때 이제 그래서 저한테 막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이렇게 보셨던 그리고 저보다 제 목소리 때문에 기계가 고장 날 것 같은 그런 불안했던.
그랬죠. 어, 어, 어. 맞아요. 저건 정말 엄청난 성장의 <laughs> 여자 가수가 하나 등장했다고 그 당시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고, 그 대학가요제가 이제 말하자면 그 그냥 가수가 되려는 큰 뜻 없이 대학 생활에서 저런 거 한번 나가봐야지 하는 뜻이었지만 그때 대학가요제가 너무 인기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대학가요제 끝나면 수상곡들이 앨범으로 나왔잖아요.
음. 음, 음. 맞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앨범에서 뭐 돌고 돌아가는 길이 방송에서 자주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방송 출연도 시작하시게 되지 않았어요?
네, 하는 획을 거, 네네네. 할 말 많은데요.
음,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무튼,
첫 방송 출연 뭐 했는지 기억나요?
아, 라디오를 먼저 했던 것 같아요. MBC 라디오하고 티비는 그러니까 이제 라디오에서 이제 막 그러고 그래서 막 사람들이 이제 막 그 이슈가 되고 막 이러는데 이제 큰 프로그램 티비에서는 이제 큰 프로그램이에요.
그랬겠죠, 라디오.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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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말 프로그램. 거길 처음 나가게 됐죠. 근데 이제 잘렸죠.
어?
방송이 안 나왔어요.
왜?
그게 이제 저한테 굉장히 저기 저 흑역사죠.
녹화를 했는데 방송이 안 나온 거야.
네, 네. 그래서 가족들한테 다 얘기했었어요.
이런, 어,
나 여기 이제 그때 이제 주말 프로그램 최고 좋은 프로그램에 나가기로 했는데 제가 편집당한 거예요.
어, 왜?
<laughs> 그 작, 피디, 피디 선생님이 노사연 뭐 그러니까 듣기만 하고 그러니까 자료를 구입, 구입할 수가 없잖아요.
응.
그때는 사, 카메라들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라디오에서 노래 들어보고 사람들이 지금 조이 좋다 그러니까 지금 이 노래가 뭐 이제 노사연이라는 대학 MBC 대학가요제에서 대, 대, 대상을 두, 금상을 받았는데 뭐 대단하다 막 이렇게 나와서 그냥 그럼 우리 쇼에 불러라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분이 저를 처음 봤나 봐요.
그땐 그랬죠. 어, 어, 그러니까 노래만 들어보고 캐스팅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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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예? 그래가지고 근데 그 뒤에서 뒷얘기 이제 하는 건 이제 노사연 그렇게 나오니까 저 멀리서 잡아서 줌 그 방송 그때 카메라가 몇 개 없잖아요.
어. 그렇지.
뭐, 뭐 A, A 뭐, 예, 그래 세대 줌, 줌, 줌인 하다가 내 얼굴 나오니까 카메라 빼!
한, 한 세대 정도 돼요. 어.
그랬대요. 아, 저렇게 그러니까 막 그때 저 그때 제일 제가 충격받았어요. 어, 그래?
아,
그 사람이 이제 이름 제가 어, 당신이 잘 되나 내가 잘 되나 한번 봅시다.
<laughs>
내가 당신보다 잘, 잘 됐거든. 그때는 오기들이 되게 많아.
야,
저도 오기가 있고 혈기가 있어가지고 이십 대 때니까 너무 그때 충격받아가지고 그 당시 때는 말을 못했죠.
아, 그럼 이십 대 때인데 뭐, 어, 정말 화날 만하죠.
제가 잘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얘기하는 거지.
근데 정말, 어, 속은 얼마나 상했겠어.
완전 상했죠. 어?
그럼, 어, 어.
이게 세상이야? 뭐 이런 세상이 있어.
그래서 그때 어떤 결심을 했어요?
아, 다이어트도 정말 해야 되겠다 생각했죠. 그리고 저는 그 뭐 이런 거 뭐 몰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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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라이도 몰랐고 밥 먹고 그냥 옷 그냥 약간 좀 날씬해 보이는 옷을 입고 그것도 다 양복 양장점 다 맞춘 거예요.
어, 어,
까만 걸로 해가지고 대학까지 나갈 때 입었던 옷도 있잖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사봉 언니하고 엄마하고 이렇게 해서 까만 바지에다가 이렇게 덮고 여기까지 오는 걸 입고 제가 그때 멋있게 노래할 때 그 사람들이 다 제니스 조플린이라고 그랬어요.
어, 어, 음, 그걸 맞아요. 어,
예, 근데 제가 약간 이, 이제 원래도 유머도 있었는데 노래만 했었으면 저는 굉장히 아마 사람들이 어려워했던 사람이 됐을 것 같아요.
어, 그랬을 수도 있어요.
예.
어,
근데 이제 사람 세상이 이제 바뀌면서 이제 그때는 신비하고 그런 거는 신비주의고 다 뭐든지 감추고 막 그랬, 그랬는데 저는 좀 그런 거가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밖에 나가서 방송 나가서 막
음, 재밌는 얘기도 하고 싶어.
얘기하고 저도 이제 굉장히 그 대학가요제 가서 아 이제 다 됐구나, 이제 난 진짜 가수가 됐구나 생각했는데 그런 방송에서 그런 수모를 겪고 그 다음에 그건 굉장한 수모예요.
어, 음, 어, 어. 아, 그렇죠.
예.
거의 그 엄청난 충격이지, 정말.
그거는 우리 집안에서는 정말 큰 충격이고 내 주변에.
그렇지. 음, 음.
근데 그거를 말을 못하고 계속 참고 살았던 거죠.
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가, 가수왕 받고 세상 바뀌면서 이제 제가 이제 이걸 얘기하니까 이제 유머로 나온 거지.
음.
<laughs> 이 유머 나오면서 어, 정말 충격이었고 저희 아빠가 그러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정말 얼마나 힘들었겠어. 어,
어, 이제 지- 알고 보니까 그것도 이제 주- 중국 어떤 사람이 말씀하셨던 건데 아빠가 야, 고양이가 쥐만 잘 잡으면 되는 거지.
음, 음, 음.
흑고양이든 백고양이든 고양이가 쥐를 잘 잡으면 되는 거야.
뭔 상관이냐. 음, 음,
그 내가 이제 아빠 나 이렇게 해서 나는 이제 노래 못 하겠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자존심 상하고 이런 세상이 이런 세상이라고 그러니까는 우리 아빠가 그렇게 힘을 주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그래 나는 노래 잘하는 가수가 되면 되겠다.
음,
이제 그때는 생각.
음.
씨젠은 분자진단으로 내일을 봅니다.
Change tomorrow.
씨젠.
근데 그때부터 슬슬 노사연 씨가 개그맨을 웃긴다라는 <laughs> 소문이 이제 역시 일요일 일요일 밤에.
그렇죠.
예.
그 주병진 씨하고 송창의 선생님이 오- 찾아오셨어요.
음, 피디.
배워보는 걸 시켜보자.
그럼 잘 못하는 거가 재밌을 거다.
어, 못하면 자기가 그걸 잘 재밌게 하겠다. 뭐 이렇게 해서 열애설도 나올 정도로.
아, 아, 써야
저는 그때 그날이 길일이에요. 저는 그 병진이가 너무 화가 났어요, 그날. 나랑 스캔들 난 게 너무 화가 나나 봐. 그래서 나는 속으로 좋았거든요. 걔가 막 고소를 하재요. 이게 자기 참을 수가 없대.